어, 서울시에서 역세권 활성화 사업 운영 기준이 금년도 삼월 달에 다시 개정이 됐습니다. 원래는 이천십구 년도 유월 달에 이게 이제 제정이 됐었는데요. 몇 번의 개정을 거쳐서 다시 또, 어, 금년도 삼월 달에 이 운영 기준이 개정이 됐는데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말씀드릴 목차입니다. 활성화 사업에 대한 개요를 말씀드리고요. 또 어떠한 장점이 있고 또 사업 대상 지역은 어떻게 또 이게 지정이 되고, 그렇다면 또 우리가 어떻게 또 여기에 대비해서 또 이 황금 땅을 또 찾는다, 찾는 건 어떻게 찾는지, 또 그렇다고 또 장점만 있는 거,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단점도 있는데 그건 또 주의사항은 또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아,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라는 거는 에, 이 조례에 따라서 역세권 등 복합 개발해 가지고 대중교통 및 시민활동 중심으로 활성화하면서 뭐 공공임대시설이라든가 또 생활 서비스 시설 등 지역의 필요 시설을 건립하기 위한 사업, 이걸 이제 활성화 사업이라는데 계획이 수립 및 운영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한 것을 이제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역세권 활성화 사업은 지하철역 주변 이백오십 미터에서 삼백오십 미터 범위 내에 이제 사업을 지정을 하고요. 일반 재개발 사업과는 달리 용적률을 최대 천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이거 상업지역에 해당된다 보시면 되겠죠. 개발이익을 높여서 개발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기존에 우리가 이제 재개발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기에 우리가 이, 이 주거지역이 뭐 일 종도 있고 이 종도 있고 삼 종이 있고 또 전용이 있습니다. 그 보면 거기다 용적률을 보면 상당한, 어, 이 큰, 어, 특혜를 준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전용 지역이, 전용 주거 지역이 있죠. 요거는 뭐 건폐율도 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주거 지역은 이 용적률이 오십에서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게 주거 삼 층밖에 못 올라가죠. 서울의 가장 그 뭐 위치 좋던 성북동이라든가 뭐 평창동 그쪽에 가보시면 전부 다 이게 이제 단독주택, 뭐 커다란 건물들이 있죠. 옛날에는 참 그런 부의 어떤 그런 상징이었는데 요새는 좀 많이 희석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전용도 이종 주거지역인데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 이하. 그러니까 백 평이 있으면 여기에 백 평 내지 백오십 평을 짓는다는 얘기고요. 자, 일반 주거지역이 있죠. 일반 주거지역은 일 종과 이 종 또 삼 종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삼 종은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 어, 주로, 어, 이 종인데 오십에서 이백오십 평, 이백오십 퍼센트. 그러면 이백오십 퍼센트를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또 공공기여라고 그러죠. 기부채납이라고 그러죠. 기부채납이 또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런 곳이 있고, 그다음에 준주거지역이 있죠. 상업지역과 주거지역이 혼재된 지역, 뭐 최대 오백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 요새 보면 시프트 역세권 재개발 지역이 이제 준주거지역 용도 변경을 해주죠. 어, 거기에 비하면은 이런 이제 역세권 활성화 사업은 그런 큰 이 범위가 넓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서 약간 좀 뒤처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천 퍼센트까지 준다는 거는 상당한 어, 인센티브를 주는 거에 되겠죠. 자, 그렇다면 역세권 활성화 사업의 장점은 뭐가 될까요? 자, 이게 높은 수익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적률을 크게 높여 개발할 수 있기 때문에 사업 수업, 사업 수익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자, 주민들이 백 명인데, 예, 이 용적률이 백 퍼센트밖에 안 올라간다. 그럼 이건 내 집 털어서 내가 짓는 거기 때문에 백 퍼센트 내가 다 물고 들어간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이백 퍼센트가 되고 삼백 퍼센트가 된다 그러면은, 아, 검-, 그만큼 일반 분양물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제 이 사업성이 좋다 보면은 주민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어, 이점으로 돌아가, 돌아가겠죠. 그래서 수익성이 높다는 게 이제 장점을 볼 수 있고요. 근데 빠른 진행, 사업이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자, 높은 사업성 덕분에 시공사들 참여가 경쟁이 치열해져 가지고 사업 진행 속도가 빠를 수 있다는 건데, 자, 이게 역세권에다가 이거 지어서 분양이 빠르게 된다 그러면, 아, 경쟁사들이 붙겠죠. 이거는요. 어, 뭐 어떻게 뭐 역세권도 이런 뭐 초초 역세권 아니겠습니까? 뭐 이백오십 미터 내지 삼백오십 미터라면 이제 승강장부터니까 이런 지역에 뭐 주거가 됐든 상업지였든 들어간다 그러면 시공사들 입장에서는 자, 뭐 가장 좋은 황금입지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낮은 추가 분담금이라고 볼 수가 있죠. 낮은 추가 분담금이라는 건 뭐냐면 사실 이, 이쪽에 재개발이 되든 뭐 이 활성화 사업이 되든 다, 다 하게 된다 그러면은 일반 분양 세대수가 많이 나가야 그게 이제 이 조합원들한테 그 이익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치-, 취득세, 저, 취득할 수 있는 그 동의율 확보가 수월해진다고 볼, 볼 수가 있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추가 분담금이 다른 거 오억 들어갔는데 나는 이게 뭐 이억밖에 안 들어간다. 그것도 시세가 또 뭐 십억이 된다. 그럼 내가 안전마진도 내가 볼 수 있는 부분이고, 또 이런 부분이 또 수월해진다고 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지역 발전에 또 이 활성화를 시켜주죠. 아, 낙후된 주거지역을 활성화시키고 또 입주민들의 주거 환경의 질을 상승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 그에 따른 또 손바꿈이 이루어질 수도 있고요.
자, 장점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사업 대상 지역은요, 어, 지하철역 어, 이백오십 미터에서 삼백오십 미터 범위 내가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도심지역, 뭐 지하철역이라고 해서 다 가는 게 아니라 광역 중심지, 지역 중심지의 그런 지하철역을 지금 이제 서울시는 이제 지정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간선도로면 노선형 상업지역 같은 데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 상업지역인데 솔직한 얘기가 뭐가 들어와도 이건 되는 지역이다. 그렇다면은 이런 데를 사업 대상지로 선정해 주겠다. 아, 이런 얘기입니다. 자, 황금 땅 찾는 방법이죠. 어, 자, 이게 이제 아무 데서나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첫 번째가 역세권이지 않습니까? 역세권. 자, 역세권. 지하철, 국철 및 경철, 경전철 등의 역이란 얘기죠. 예, 그러니까 사업계획 또는 실시계획 승인을 받아 개통이 예정된 역을 포함하는데 승강장 경계로, 경계로부터 직각이죠. 아래에 해당하는 거리, 거리 이내 지역을 중심한 가로구역을 해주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도심 및 광역, 지역중심 범역 내 역으로서 어, 또는 이 개 노선 이상이 교차하는 환승역, 환승역 같은 데 삼백오십 미터를 해준다는 얘기고, 또 지구 중심 및 비중심 지역 범역 내 환승 내 역인데 환승역은 제인데 여기는 이백오십 미터를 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환승역이 포함된 거고 이백오십 미터는 예, 이제 이게 비중심 범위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승강장 경계는 행정안전부에서 제공하는 주소 기반 산업 지원 서비스의 주소 정보 제공을 기타, 기타로 하겠다. 이렇게 좀 보는 거죠. 자, 다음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황금 땅 찾는 법입니다. 간선도로번이죠. 간선도로번은 어, 감옥의 역세권 외에, 그러니까 아까 이제 이게 더블 역세권이냐, 이제 중심 지역 그 역세권이냐에 따라서 외에, 그러니까 노선형 상업지역을 포함하는 가로구역 전체 또는 일부를 사업 대상지로 본다는 거죠. 단 사업 대상지에 노선형 사업지역을 포함하지 않는 경우는 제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역세권 범위가 이분의 일 이상 걸치는 경우죠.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 보시면 가로구역이 이분의 일 이상이 걸치는 경우. 그러니까 여기가 역세권이고 이렇게 자, 도로고 팔 미터고. 근데 이건 전부 다 그 전체를 어, 사업이 가능하다 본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가로구역이 일부 사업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쪽이 있는데 여기 사 미터하고 팔 미터 접하는데 중간에 이렇게 공간이 뜨잖아요. 근데 이쪽에 다시 또 해서 또 사 미터 이게 된다 그러면은 이걸 또, 어, 기능으로 해주겠다. 아, 이런 얘기죠. 근데 역세권 범위가 가로구역의 이분의 일 미만 일부만 이제 미치는 경우가 된다고 봐야겠죠. 그럴 때 이럴 때는 위원회 심의를 통해 사업을 가능하도록 해주겠다. 뭐 심의를 거쳐서 해야 된다. 이런 얘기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데는 또 지켜봐야 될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의사항이죠. 자, 그렇다고 해서 모든 역세권이 사업 대상이 아니라는 얘기죠. 예. 그 다음에 또 사업 과정에서 또 다양한 변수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거고, 그래서 이런 데에 들어갈 때에는 전문가 상담을 통한 신중한 투자 결정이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선정하는데 도로 요건은 두 면 이상이 사 미터 이상, 그러니까 아까 이렇게 보여드린 대로 사 미터가 됐든 한쪽에 팔 미터가 됐든 사 미터 이상은 돼야 된다. 그 다음에 면적 요건은 천오백 제곱미터, 사백오십 평에서 만 제곱미터, 그러면 삼천 미터, 삼천 평 이하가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삼천삼만 제곱미터 되는데 그거는 또 이제 별도의 또 계획이 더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활성화 사업이 그동안 어떤 그런 그 빛이 발했던 거는 이렇게 면적 요건이 적었기 때문에 또, 어, 빛이 발했다고 보고, 요번에 또 이렇게 요새 또 전세 사기라든가 또 어떤 또 이 전세 가격도 상승, 또 주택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가격이 오를 거다, 뭐 이런 또 에 대한 서울시의 어떤 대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오성부동산은 신정 뉴타운 재개발에서 어, 이십 년 동안 실무와 이론을 몸으로 부딪힌 그런, 예, 부동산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초기 재개발 사업지를 발굴해서 소액으로 투자도 해드리고요. 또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또 전문 또 이 상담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또 제가 모른다 그러면 법무사님이라든가 세무사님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